고추를 말리고 계시나 보죠?
예.
지금 고추 따신 거예요?
예, 밤에 따다 보니까 막 이상한 것도 막 땄어요.
그래요? 잘못 따셨어요?
잘못 딴 것도 있고, 좀 병들어서 떨어진 것도 어떻게 구제 한번 해볼까 싶기도 하고.
구제 가능해요?
예. 몰라요. 한번 해보는 거지 뭐.
와, 여기도 굉장히 크네요. 이것도 오늘 지금 따신 거예요?
예.
얘네들은 뭐예요, 얘네들은?
그러니까 떨어져 있는 건데 주워 왔는데 말려가지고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이거 버립시다. 이거 썩었어요, 이미.
아니, 기다려보세요.
아유, 참. 실험 정신이 대단하네요.
이거는 진짜 탄저병인데 이거.
걔도 병들었구만.
이건 탄저병인데.
병들었어, 병들었어.
이거 한번, 이거는 좀 심각한 거예요. 이거는. 다른 거랑 근데 심각한 게 아니에요.
어디요?
이게 지금 이렇게 시커멓게.
자, 지금 여기에서 고추가 말라가고 있습니다. 근데요, 이게 지금 되게 작아요. 작아가지고 지금 며칠째 말리는데요.
한 700g 만들까요?
700g이요? 한번 열어볼까, 여기요?
아, 열지 마세요.
열어봐요. 구경해보죠. 보세요.
아, 왜 이렇게, 아유.
한번 보세요. 그래도 안에 거 봐요.
아유.
아, 보여줘요. 그래도 항상. 되게 귀찮아하시네요. 와, 다 바싹 마른 거예요?
예.
와, 진짜 신기하네요.
잘 말렸죠?
네.
고생했어요.
자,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아, 애 낳는 기분이에요.
<laughs> 애 낳았어요?
네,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아세요?
안 낳아보고요?
지금 애 낳았잖아요, 이거.
봄에 씨 뿌릴 때는 어땠어요? 묘목 심을 때는?
아, 기대가 컸죠.
여기를 보고 말해보세요. 네.
예, 기대가 컸어요.
근데 기대만큼 됐어요, 지금?
아, 이게 고추 심는 게, 고추 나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예. 예.
정말 병균도 많고, 이거 보세요. 이게 이렇게 막 떨어지기도 하고, 칼라병, 또 탄저병,
예. 예. 예.
담배나방, 여러 가지 상황들이 어려운 게 많은데, 그러면서도 이렇게 열매를 맺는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예. 또 그런 설교하시는군요.
아유, 안녕히 계세요.
네. 장중현.